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도 이 장기 투자에 따라 마인드같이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한 뜻을 모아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내재적인 가치, 그 가치를 알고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간다면 충분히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일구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로 주가가 하락을 하든 또는 상승을 하든 우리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주가 바로 주식시장의 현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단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우리는 현 시점의 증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닌 바로 미래 전망치, 훗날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성장을 할 수 있다, 이에 따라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미래성을 살펴보고 현재 장기 투자 이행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에 투자를 하되 주식 수량이죠. 결국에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이 수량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익률의 변화가 상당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정말 이 주식시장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인도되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목 놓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에 주식 투자를 하되 한 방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이행함으로써 조금 더 안전한 자산, 나의 자산의 가치를 지키고 실제로 한 종목만 바라본다고 한들 어떻게 보면은 다른 종목이 좀 커버를 칠 수 있도록 그러한 분산 투자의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가는 것이 장기 투자 플랜에 맞춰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망치에 따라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형태에 따라 이렇게 지금 이제 삼성전자 직원이 반도체 지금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성복처럼 공장에서 이 찍어내는 개당 2달러 안팎의 염가에 팔렸던 한국 최대의 수출품, 바로 디램이죠. 이 보시면 기존에는 이 반도체가 디램이었지만 시간이 흘러 HBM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HBM 무엇이냐? 바로 여기 위에 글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HBM은 여러 개의 이제 디램을 수직으로 쌓은 뒤 그런 다음에 데이터 통로를 뚫어서 연결한 제품입니다. 어떻게 보면 데이터 저장 용량이 훨씬 더 커졌고 이에 따라 처리 속도는 일반의 디램보다 무려 10배가량이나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러면 디램보다는 HBM에 어떻게 보면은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고객사들이 찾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HBM, High Bandwidth Memory라고, 이에 따라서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 따라 일단 세계적으로 챗GPT라고 불리는 생성형 AI, 앞으로 4차 산업시대는 자동화 시스템, 인간 대신 로봇이 대신해서 움직여주는 그러한 고도화 시스템, 그러한 시스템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대규모 언어 데이터를 빠르게 학습하고 처리할 수 있는 반도체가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산용 칩으로 그래픽 처리 장치, GPU라고 하죠. 이러한 보조할 수 있는 데이터 저장 장치로는 바로 이 HBM만한 것이 없다라는 그러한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AI 기술 확산으로 인해 올해 HBM이 전체 디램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11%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이에 따라 2025년도에는 HBM이 전체 디램 매출의 27%, 이에 따라 시간이 흘러 2030년도에는 무려 30%까지 힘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장기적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 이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히려 고객사들도 상당히 빠르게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빨리 달라! 고객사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5배 비싸도 우리는 제품을 사겠다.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이 제품을 빠르게 찍어내서 만들어냄에 따라 수익성, 영업 매출 이러한 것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는 사실 삼성전자보다 더욱더 기술력에 있어서 조금 더 앞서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 점유율이 SK하이닉스가 대략적으로 한 50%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대략적으로 한 40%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10%는 누구인가요?
바로 마이크론입니다. 미국의 마이크론이 10% 차지를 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우리나라 이제 삼성전자 SK 도합 90%로서 세계 글로벌 시장에 있어서 기술력 부분에서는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에 따라 앞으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미국의 대형 업체 엔비디아죠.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AI 반도체 고객사로부터 HBM 주문이 현재 물밀듯 들어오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천이라는 지역에서 SK하이닉스는 라인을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공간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에 따라 정말 부단하게 제품을 찍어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관건은 결국은 생산비 낮추는 것이 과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HBM 지금 화면에 보시죠. 이 HBM 가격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현 기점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4세대 최신 제품인 HBM3 가격보다는 대략적으로 5배에서 6배가량 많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추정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의 실적 개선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디램의 2분기 평균 판매 가격, 즉 ASP가 되겠는데요. 이 ASP가 한 자릿수 후반 퍼센트 상승 여지에 따라 고부가치 제품을 많이 판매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믿고 현재 꾸준히 주식 수량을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간다면 충분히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둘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